Here we go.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7월 18일 목요일 현재 아침 11시 41분, 이제 12시가 다 됐습니다. 오늘 찾은 곳은 함운교라는 곳입니다. 예전 영상에 몇 번 왔었던 곳이고, 지금 괴산 상황이 어마어마하게 흙탕물이 유입이 됐고 물도 많이 불어났어요. 그래서 잔여울이 된여울이 돼버렸고, 지금 뭐 물 색깔은 저 위쪽은 보니까 오다 보니까 더 진한 커피믹스 색이고, 여기는 그나마 아직까지는 하류 쪽은 연한 커피믹스 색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곳을 선택해서 온 이유는 그나마 이 정도 탁도에서 확률적으로 좀 노릴 수 있는 부분은 요 샘물 유입, 여기 샘물 유입이 돼갖고 샘물 유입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샘물 유입구가 있는 게 그나마 좀 다른 데에 비해서는 좀 확률적으로 좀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이쪽으로 선택하게 되었고요. 일단 여기서 안 나온다면 이동은 해야겠지만 마땅히 또 뭐 그렇게 갈 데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상황이 다 매한가지인 것 같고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도 저희 감사하신 밴드 가족님, 우리 최영재님과 함께 오늘 동출 나왔고요. 일단 하면서 좀 이동을 해야 할지 계속 여기서 한번 탐색을 해야 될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고라니 두 마리가 계속 뛰어노네요. 아까서부터 저 고라니들이 있습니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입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은 좀 그렇게 심하게 많이 불진 않았지만 많이 불었고 유속이 좀 생긴 상황이네요. 물색은 요렇습니다. 참고하시고 아마 며칠간은 계속 위에서부터 완전 흙탕물, 위에는 훨씬 아까 진하다 그랬잖아요, 색이. 위에서부터 계속 흘러 내려오기 때문에 한 2, 3일은 좀 더 이보다 진해질 거예요. 그랬다가 나중에 다시 이제 회복기에 들어갈 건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이제 1시입니다. 1시. 저희 와서 한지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일단 상황이 좀 여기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저희 충주 댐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도 어떻게 보면 저희는 처음 가는 거예요. 처음 가는 거라 이제 생자리 지금 파러 가는 건데 일단 한번 지금 상황 여기보다는 그쪽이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댐도 한번 도전 어차피 해봐야 되니까 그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이제 2시 13분입니다. 아까 예고드린 대로 괴산에서 바로 점핑해서 여기 충주호로 나왔습니다. 여기 충주댐이고요. 아, 작년에 더불어서 이제 1년 만에 찾았네요. 1년 만에 왔는데 댐은 언제 봐도 참 봐도 봐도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가 포인트 자체를 모르고 그냥 왔기 때문에 일단 이런 고뿌리가 되는 그런 구간서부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색은 아주 청아합니다. 에메랄드색 비슷해요. 물색은 아주 맑고 오늘 쏘가리 정말 좀 잡아보고 싶지만 안 된다면 배스라도 <laughs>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뭐라도 솔직하게 잡고 싶은 심정이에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치가 아주 뭐 예술입니다. 경치는 아주 기가 막히고, 최형재님은 저쪽에서 시작하실 거고, 저는 여기 고뿌리 되는 구간, 네, 여기는 홈통 구간이고 이제 고뿌리 구간마다 한번 노려보겠고요. 물색은 보이시다시피 어마어마하게 청아하고 맑습니다. 네, 그리고 에메랄드 색깔 빛을 띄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겠고요. 오늘 뭐 8분의 1, 뭐 5분의 1 이런 무거운 지그 헤드가 없어요. 다 써갖고 없고, 제일 무거운 게 10분의 1이고 지금 12분의 1 달았습니다. 12분의 1 달아서 일단은 free falling, 네, 시키겠습니다. 라인을 좀 주면서 바람이 갑자기 터지네요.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입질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입질은 전혀 없는데 여기 와서 좀 수온 체크한다고 일단 뭐 장화에 물이 들어와서 지금 장화도 이렇게 벗고 말려놓는 중인데, 손으로 집어넣어서 만져보니까 수온도 상당히 미지근해요. 댐이라 그래서 수온이 상당히 여기는 좀 찰 줄 알았는데 여기도 지금 부유물이 막 계속 지속적으로 아래서부터 떠오르고 있고 수온이 상당히 미지근하고 여기도 약간 뜨겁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좀 고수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입질이 없습니다. 지금 웜으로 좀 하고 있는데 조금, 네, 더 해보면 좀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현재 시간 3시 29분입니다. 저희 좀 여기서 너무 날도 더운데다가 일단은 여기는 좀 입질도 피딩도 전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작년에 갔었던 송계 2교로 한번 이동했다가 오늘 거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송계 2교에 도착했는데 미쳤습니다. 원래 제가 여기 작년에 왜 왔었잖아요. 작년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고 또 충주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이 원래 여기 물이 쫙 웅장하게 보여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물이 없어요. 완전히 진흙밭이에요. 물이 아예 없고 지금 여기는 진흙밭이고 작년에 제 영상 여기 송계 2교에서 제가 조그마한 은어 잡았고 이제 상황 보고 한 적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송계 계곡물이 내려오는 자리인데 물이 아예 없습니다. 원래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넓은 폭의 물이 쭉 흐르는데 이 풀들이 이렇게 웅장하게 자란 걸 봐서는 아예 물이 처음서부터 그동안 한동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완전히 낭패입니다. 아예 낚시 자체가 불가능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래저래 좀 돌아다녔지만 그래도 이렇게 상황도 보고 한동안은 충주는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충주 때 한번 계속 노리고 또 고민하고 계획 잡고 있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그래도 최영재님 덕분에 와서 상황 이제 알았으니까 충주댐은 한동안 이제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여기서 철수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 내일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